안수 집사님, 권사님, 또 우리 집사님 모두에게 하늘의 영광이요 땅의 기쁨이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을 드립니다. 예, 사랑하는 교우님, 우리 삶 속의 성공과 실패는 운명과 환경이 아니라 어떠한 처지에 있을지라도 그 마음의 태도에 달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잘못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처지에 갖다 놓아도 실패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의 태도가 올바른 마음을 어떤 환경에 갖다 놓으면 그 현명한 변화가 시켜서 위대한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것이 우리 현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또한 사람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자기의 잘못된 마음을 고친다는 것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감사 찬송으로 긍정적인 자세로 성공적인 최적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시간과 공간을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공간 안에서 만물의 영장을 바라보게 되고 그리고 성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끊임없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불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불평한다 뭐지 되는 건가요? 되지만은 않습니다. 사람이 다 자기에게 감사하는 환경을 찾는 것보다 그런 불평하는 것이 더 많기 때문에 그 마음에는 모든 것이 잘 안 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어떤 사람은 또 불편한 것보다 또 많은 걸 괴로워하고 그 마음과 함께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 어떻게 그 사람 같이 모든 일을 행동을 같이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 사람이 서로 자기만 잘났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생각하다 보면은 잘난 척 무지한 사람 많이 있어요. 옆에 예? 아는 것도 모르면서 아는 척만 하고 있는데 들어보면 아무것도 아니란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자기만 잘났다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옆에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하나 없다는 겁니다. 그 상대방 말도 들어줘야 되는데 듣지 않고 내 얘기만 계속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걸 보면서 또 어떻게 합니까? 내 자신을 자꾸 낮아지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불만과 원망을 가지고 자기가 그를 낮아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그런가 있는가 하면은 부모를 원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죠? 부모를 날 낳아주고 키워주신 것에 감사한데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건이 보면은 여러분 어느 자녀는 나는 태어났는데 참 부유하게 태어났고 또 공부도 잘해서 여건 만들어줬고 그리고 부모님이 잘 키워줘가지고 정말 내가 그렇게 많이 일을 안 해도 살아가는데 큰 힘들지 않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부모님의 은혜를 못 받고 가정이 가난하거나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한테 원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예수 믿는 가정의 어머님은 가난하게 살아도 자녀들 위해서 평생을 기도하는 걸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그걸 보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나중에 돌이켜 보면서 나이가 들면서 아, 우리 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평생을 기도하고 돌아가셨구나 이러면서 부모님한테 감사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또 원망이 감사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 여러분 보면서 나라를 위해서 또 이렇게 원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든 게 자기에 맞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우리 지금 현실을 봐도 그런 일이 많이 보고 있죠. 또 이웃을 보면서 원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이웃이 뭡니까? 내 이웃이 내 몸같이 살라고 예수님 말씀하는데 원망하고 그 사람들은 자기만 사랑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뭐 그러나니까는 오는 곳마다 다 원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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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지고 그리고 자기는 홀로서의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인생이 자기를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사람이 여러분 보다 보면 지혜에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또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실패한 사람이 되게 되는데 이것이 자기가 자기를 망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어디 선에 섰더라도 자기 위치 속에서는 좀 불만과 모든 게 있고 내 마음에 맞지 않은 모든 게 있더라도 참아야 되고 그 사람이 잘 될 수 있도록 하게끔 이 같이 동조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큰 내 인격을 만들고 그리고 내가 자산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어떻게 되느냐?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내 마음에 여러 마자지 마귀 사탄 드는 사람은 항상 그 마음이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렇게 아무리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돼. 왜 안 되냐? 내 마음에 악한 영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 마음에 미움과 질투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믿는 우리 하나님께서 저대로 여보는 이런 것을 모든 걸 버리고 있게 되면 인생에 내 친구도 없고 그리고 낙오자가 되고 은혜도 모르게 되고 그리고 부끄러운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인생의 실패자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디 그럽니까? 이것이 우리가 그 믿는 사람의 큰 제목이고 우리 믿는 사람의 자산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인생을 감사하며 우리는 하나님 사랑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큰 축복인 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뉘우치고 그리고 감사함으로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예, 그럽니다. 할렐루야. 감사의 찬송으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이제 오늘 아침에 우리 박김사님 얼마나 잘 멋지게 살합니까? 그 마음속에 뭐가 들었겠습니까? 예수님이 들어있지 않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감사주는 것만해서 우리 만나서 이렇게 예배드리면서 이 감사라는 마음을 다시 한번 우리 돌이켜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와 찬송을 드린다는 이 기쁨이 있는 사람에게는 항상 긍정적으로 판단한다는 겁니다. 마음이 기쁨이 넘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좋은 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감사와 기쁨을 갖기 때문에 상당 많은 사람이 화를 냈더라도 그 사람 화를 못 내게 돼요.
예, 그런 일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찬송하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일이 있게 되고 나중에 감동 넘치며 그 사람을 통해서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로 만나게 되고, 그리고 내 주위에는 항상 좋은 사람들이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베풀고 돈으로 베풀만 있는 게 아니라 좋은 얘기 해주고 상대방 사람들의 어려움을 같이 감동하면서 이렇게 안아주고 그리고 그런 사랑 감싸줄 때 그 마음이 녹아져서 다른 데서 위로를 못 받는데 자녀한테 못 받고 부모한테 위로도 못 받지만은 이 친구한테 내가 위로를 받으니까 밤중에 오는 사람도 있어요. 밤중에. 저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한테. 밤중에 전화가 와요. 그럼 저는 잠이 자다가 어떻게 받게 되는데 그러고 잠도 못 자고 그거 받아주려니까 또 날이 새는까지 갔습니다만은 그런 일이 있는지 제가 있었습니다만은 그걸 돌이켜보니까 그 친구가 저한테 나중에는 정말 생각지 않은 일들을 저에게 좋은 일을 해줬습니다. 저는 그래서 사회를 살아가면서 정말 직장을 살아가면서 참 제가 그런 은혜를 받았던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게 내 인생에 어떻게 보면은 인생을 바꿔가는 인생의 초점기에서 그 살아온 걸 보니까는 야, 이런 일이 있어서 내가 그렇게 바뀌었구나. 이걸 생각하면서 내가 그때만 해도 믿음 생활이 별로 없었지만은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마음을 감동시켜 주셨구나. 그게 누구냐? 내가 잘한 것이 아니라 우리 어머니가 기도한 것이 나에게 그렇게 이끌어 주셨구나. 이걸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내 마음이 있을 때 부모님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지금 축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부모님이 감사를 드리는 것, 부모님 앞에 감사드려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렇지만은 부모님이 그리스도 믿고 예수 믿으면서 평생 기다리신 부모님이 있습니다. 그 부모님 밑에 자녀 산다는 것이 그것이 재산보다 더 크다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찬양을 드리는 여러분과 참 감사와 그리고 언제나 이 마음이 밝아집니다. 그리고 기쁨이 있게 되고 그리고 찬양하며 그 마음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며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편협된 마음이 없, 편협된 마음이 뭐겠습니까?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이런 것보다도 저 사람이 뭐 나한테 잘못했지만은 그 사람도 나쁘게 보지 말고 평균된 마음, 그 사람 마음을 온유한 마음을 봐주길 바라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긍휼히 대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내 마음이 겸손함을 바뀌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정직하게 바뀜으로 말미암아 언젠가는 그 사람이 긍정적인 태도로 바뀐 거예요. 그리고 나 같이 동행했을 때 생활이 이 지금 생활할 때하고 며칠 전에 생각할 때하고 차이가 바뀌는 거예요. 어떻게 바뀌어요? 아, 그분 만나니까 마음이 편해. 야, 그분 만나니까 생각적에 하고 싶은 게 더 많아. 내 가정 얘기도 하고 싶어. 이렇게 될까요? 이것이 뭡니까? 내가 그 사람한테 평균 내 마음을 줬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그 사람한테 언젠가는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떨까요? 그분이 나를 도와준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정직과 신뢰를 가진다는 것, 겸손을 가진다는 것, 다시 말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이것이 나에게 큰 축복의 길을 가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이런 마음 갖고 내가 긍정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마음에 들어오셔가지고 그 기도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 그럴까요? 내가 악한 마음이나 내 마음에, 그래서 우린 성경 보면서 회개하고 그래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하죠. 그게 바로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내 마음 편함이 계속 있는 사람은 매일같이 기도 안 해도 내 마음에 뭐가 들어있어요? 예수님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가 바로 기도해도 하나님의 기도가 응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에 편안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니까는 모든 일이 좀 불만한 게 있고 있더라도 편안하게 보여요. 그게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감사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되고, 그런 사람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이거를 여러분이 간직하시면서 기도할 때에 불만 불편이 있어서 기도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겁니다. 내 마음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먼저 나를 돌아보고 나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꼭 뭐 그거에 너 꼭 이렇게 하라 이 음성 들리는 게 아니라 편안함을 주시는 겁니다. 편안함. 그 기도 제목을 줄 때, 그럼 편안함을 주실 때 이 기도가 응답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어떻게 응답? 보이지 않지만은 상대방을 만나러 가서 문제 해결할 때 내 마음 편안함이 올 때는 그 문제가 분명히 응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응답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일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감사라는 마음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감사, 감사. 우리 여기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다음 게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라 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사람. 근데 범사에 감사함을 갖는 사람은 이것은 참으로 좋은 일만 가지고 범사에 감사하라 하지는 아니한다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는 모든 일을 다 준 것을 가지고 하는 것을 범사에 감사하는 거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느 것인지 저 사람 나를 미워하고 저 사람 나를 욕하고 <laughs> 좀 이렇게 불만성이 있더라도 그 사람 범사에 감사함으로 그 사람을 싸둬주고 그리고 감싸주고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범사에 감사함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다. 나쁜 일이 있어도 마음에 감사함을 갖는 것은 그 인격적인 사람이 그 사람에게 큰 축복을 가는 것을 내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축복을 받고도 원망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적으로 보실 것입니다. 큰 교회 다니는 사람들 특히 하나님께서 큰 축복 받아가지고 사업도 잘 되고 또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꼭 축복받고 나서 매일 좋은 일만 있는가요? 우리가 살아보면 그렇지만은 그렇지는 않는 것입니다. 복받는 사람도 잘 나가는 사람도 어느 가나 가다 삐그덕거릴 때가 있어요. 왜? 하나님이 욥을 봐서 어떻게 했겠어요? 하나님이 의인을 세워가지고 욥에게 얼마나 잘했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한테 참 베풀고 자녀들이 매일같이 죄질까봐 불러다가 기도하고 그러고 사는 의인인데 하나님이 왜 욥을 불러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실망을 주셨고 그렇게 고통을 주셨나요? 그는 하나님 다 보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시험해 보시기 때문에 했는데 그는 끝까지 하나님께서 제 친구들이 그에게 가서 뭐라 했습니까? 욕을 했습니다. 네가 뭔가 잘못하니까 그렇지 네가 의인이냐 하면서 책망까지 했습니다. 그랬는데 의인은 욥은 뭘 했습니까? 끝까지 나는 그런 일 없다. 그랬지만은 욥은 그러고 난데 하나님께서 계속 물어보니까 끝에 가서 뭘 했습니까? 야, 네가 죄가 진 게 없냐? 하나님 물어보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 없습니다. 근데 네가 그게 아니다. 생각해봐라. 그랬더니 교만이라는 거 하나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교만을 내려놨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바로 그거다. 너에게 의인이지만 너도 교만할 때가 있다. 근데 이걸 내려놓을 줄 알아야 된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먼 훗날 다시 갑자기 축복을 주셨고 그리고 그 친구들 셋에게 책망을 당하고 그들은 욥에게 더 잘했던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사. 이 감사가 불만, 불평이 표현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축복을 받는 있어서도 수저 이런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더 감사드리기 위해서 불만이 오고 또 축복받고 나서 어려움을 당한 있더라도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감사를 낭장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이 이렇게 한 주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데, 사랑하는 교인 여러분, 한 해 동안 일일이 우리를 돌아보면서 한 해를 베풀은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오늘 본문 통해서 보여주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고 감사하는 마음 졌습니다. 왜 감사하는 마음 더 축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축복을 보고 감사하면 전농부를 보게 되고, 그리고 전농부를 보게 되면 더 감사가 넘치게 되고, 달을 보게 되면 더 감사가 넘치게 되면, 태양을 보게 되면 천국을 보게 되는 그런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러므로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이제 감사에 대한 예배를 우리가 깊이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감사절을 어떻게 예배를 드리느냐, 감사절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교회 추수감사를 예배드리고 있느냐, 왜 추수감사를 예배를 왜 드려야 되느냐, 이겁니다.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 우리에게 예배를 드리라고 지시하고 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오늘 본 말씀 읽은 본대로 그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에서 430년 종살이 하던 인도하던 젖과 꿀이 땅으로 갔는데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서 곡식을 짓고 음식을 만들고 그리고 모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 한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추수감사를 바치라는 명령이며, 그리고 이것을 출애굽기 3장 오늘 말씀대로 34장 20절 말씀에 이스라엘에게 칠칠절 곧 맥추절 초실절 가지고 새마을에 있는 수장절을 지키라 말씀했고, 출애굽기는 22장 29절 말씀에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가진 내 줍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며 우리 하나님께서 봄에 맥추절기와 가을에 추장절을 가지고 추수한 곡식을 감사하며 드리고 줍을 짜둔 것도 반드시 드려야 하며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모든 걸 주셨는데 청지기 역할을 해가지고 우리에게 이걸 가꾸고 지내고 살으라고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청지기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여러분들이 다 되는 여러분들에게 다 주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청지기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주신 거는 이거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성경을 읽은 대로 출애굽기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이스라엘 땅에 모든 걸 다 주시고 430년 종살이 하던 그들을 하나님 끌어내서 이끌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백성들은 그렇게 얻지 못해가지고 얼마나 고통을 당한지 성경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청지기 역할을 감당하고 하나님 주신 그 복을 받으며 시편에 보면 50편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우리를 감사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날마다 아까도 말씀한 대로 범사에 감사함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좋은 일만 범사에 갚는 게 아니라 나쁜 일이 있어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면 나쁜 일이 좋은 일로 변화되고 바꿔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로 제사를 드릴 때에 영화로움이 있게 되고 행위에 옮겨지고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고 불만이 떨어져 나가고 감사 찬송만 받게 되는 여러분 되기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표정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에 항상 우리는 감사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인도하심을 받아서 다시 말씀드려서 430년 종살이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젖과 땅으로 보내시겠다고 해서 얼마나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쓰셨습니까? 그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은 홍해를 건너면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40년 동안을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백성들을 먹이고 입히셨습니다. 그걸 명걸 깨우치지 못하는 거예요. 이 백성들이 준 걸 갖고 감사하며 생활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원망만 하고 그리고 우상을 섬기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돌판을 가지고 십계명을 가져올 때 아론을 통해서 우상을 섬길 때에 하나님의 그 진노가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두 번을 불판을 갖고 다시 올라가서 내려 받았지만은 하나님의 그 불만과 원망할 때 그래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 받은 것을 430년 동안 사는 것을 감사함을 생각해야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1차에 오신 그분들은 다 죄송하지만 돌아가시고 모세가 신명기를 통해서 제2의 예루살렘에 가나안 들어갈 수 있도록 이스라엘 데리고 신명기에 누구누구만 살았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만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수아 갈렙만 살려서 하나님께서 그를 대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지만은 이렇게 말을 안 들으면 하나님 징계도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을 통해서 적게 흐르는 땅을 본이 들어가게 하셨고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의 큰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십자가를 주신 그 은혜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용서와 화해를 하게 하셨고 성령 충만함으로 마귀의 질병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하신 것이 그 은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신 그 가나안 땅을 가게 했고 그리고 저주하고 해방을 얻게 됐고 아브라함과 역사과 언약으로 우리 창세기에 뜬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것이 이스라엘을 거쳤지만은 우리에게도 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그 아브라함과 언약의 약속을 붙들고 예배해 주신 하나님의 그 마음속에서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십자가 밑에 우리가 매일 하나님 앞에 주님 교회의 십자가 보여주신 십자가 밑에 예수 믿음의 사랑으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시편 23장 1절 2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시로다. 2절에 보면은 나는 푸른 자 인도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우리의 하나님 우리 푸른 촌에 인도하시고 우리를 십자가 밑에 가나안으로 내려놓으시고 우리를 목장에 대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십자가 밑에 펼쳐놓은 감사가 축복의 가나안 땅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원망과 불평과 탄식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 앞에서 감사와 찬송으로 문을 열고 그리고 감사 추수절을 예배를 드리며 살아가도록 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감사와 찬송과 은혜로 우리는 감사함을 드리면서 한 해 동안 지른 모든 것에 하나님의 연락을 하고 하나님의 은총으로 받은 모든 것을 여러분과 저와 은혜로 축복받고 생활하기를 받고 은혜의 가운데 살아가도록 축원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둘째로는 우리의 말씀에 보면 어떻게 이게 감사절이 들어왔느냐는 겁니다. 간단하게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둘째로 우리에게 언제 감사절이 들어왔느냐. 여러분이 성경에 보면은 언제 들어왔냐면 성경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추수감사절은 미국 선교사를 위해서 복음을 들고 온 것이 이 추수감사절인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은 또 어디서 왔냐는 겁니다. 미국은 어디서 왔을까요? 지금까지부터 보면은 지금부터 369년에 1920년 9월에 영국의 청교도에서 도저히 영국의 제임스 왕이 너무나 그 핍박하기 때문에 있을 수가 없었고, 그리고 신앙에 섬길 수가 없어서 마틴 루터가 개혁을 하고 신앙운동이 시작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일어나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 신앙을 믿게 되고, 그리고 핍박을 받는 모든 것을 견딜 수가 없어서 그 사람들이 이제 예수를 믿게 되고 그들을 바로 신자를 청교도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청교도가 제임스 왕의 압력에 못 견디게 됐고 그들이 자유를 찾아서 영광을 돌리게 되는데 그것이 신천신지 찾아가자. 이것이 바로 어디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제 청교도들이 120명의 배를 타고 메오플라도 배를 타고 미국 태평양으로 건너와서 가는데 배를 타고 3개월 동안 갔습니다. 3개월 동안. 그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배 타고 파도 타고 가고 나오고 하다 보니까 그 배에서 사람들이 죽고, 그리고 3개월 뒤에 태평양 미국 동부에 도착했는데 그 도착했을 때 사람은 한 15명, 10명밖에 도착을 못했다는 겁니다. 근데 도착해 보니 거기 인디언이 살고 있는데 거기 핍박을 또 안 받습니까? 또 핍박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핍박 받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여기 와서 왔으니 어떻게 하냐 그래가지고 거기서 교회를 짓고 맨 처음에 교회를 짓고 그리고 농사를 지어가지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첫 수확이 올린 그 수확이 추수감사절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했냐? 120명이 죽었는데 데려왔는데 15명 남은 다 죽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래서 공동묘지 앞에 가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는데 얼마나 눈물을 흘렸을까요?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선조들이 우리 교회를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 우리는 편하게 예배드리고 있지만은 우리 선조들은 미국 토마스 선교사가 와서 복음을 들고 와서 우리 한국 교회를 세울 때 70년 전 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그때만 가난한 사람, 부자들은 교회 오지도 않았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왜 배고프고 죽은 사람들이 교회 가면 빵 주고 <laughs> 여러분 다 알다시피, 예? 우리 정권사님 웃고 계시는데 <laughs> 예, 빵 먹고 뭐 그냥 뭐 과자 주니까 그거 받아 먹으러 가는 거예요. 예? 교회 가고 싶으면 어디 있어요? 근데 그렇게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결국은 그 선교사님인가 그 이제 배우고 공부 배우고 난 다음에 그 은혜가 들어오니까 그것이 은혜가 돼가지고 주여 부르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 기도가 역사 일어나가지고 우리나라가 이만큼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모르고 우리 백성들이 정말 뭡니까? 내가 잘나서 뭐 다 잘났다고 하는 이걸 생각할 때 얼마나 우리 하나님 감탄하시겠습니까? 그러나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금도 이렇게 이끌어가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래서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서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살아나게 되고, 그리고 우리는 그 감사의 축복을 받는 여러분들에게 좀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감사하고 또 우리, 예? 하게 되고 또 몸이 가정도 감사 제단을 쌓아야 될 것이며, 또 우리는 또 특히 하나님 앞에 내가 살고 있는 이 가정과 직장에서도 늘 감사 찬양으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을 지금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예배드리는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감사하는 생활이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감사의 찬송을 한번 부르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우리 감사하지 아시죠? 우리 부흥에서 많이 쓰는 찬송입니다. 저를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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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로 끝나는 겁니다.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두 손 들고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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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